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동안 정말 요청이 많았었던 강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처음에는 이럴 땐 어떻게 저럴 땐 저렇게 하면서 상황에 따라 맞춰가는 빌드업 강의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깊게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취미로 한 번씩 롤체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헷갈리고 오히려 도움이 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오늘 강의는 제가 챌린저 게임에서 전승 우승한 야스오덱 빌드업 하나를 두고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솔로 모드를 들어가서 사 다시 일 라운드까지 제가 사용한 야스오 빌드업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초반에는 곡궁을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또 꿀팁 들어갑니다. 제가 사용하는 거지만 이렇게 약간 화면을 확대하고 앞쪽을 노리는 게 아니라 살짝 뒤쪽, 살짝 뒤쪽을 강의하면서 이렇게 그 머리끄댕이 쪽을 살짝 노려주시면 좀 더 잘 먹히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여기 왼쪽 부분보다는 오른쪽 부분에 있는 템을 먹는 게 저는 먹을 확률이 좀 더 높았습니다. 아, 뭐 아무튼 그래요. <laughs> 어, 뭐 어찌, 어디까지나 저의 그 개인적인 거니까 어, 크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뭘 잡아야 되는지가 중요하겠죠. 일단 야스오 덱을 머릿속 한켠에 두시면 추가로 리븐과 녹턴도 같이 이렇게 바라봐 주시는 게 좋은데, 일단은 그 세 개가 전부 빌드업이 똑같아요. 척후와 감시, 그 중에서도 감시를 우선으로 하고 요런 식으로 일단 잡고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는 뭐 조개가 나와주는 게 좋아요. 아이고, 돈 나오면 일단 잡고 보는데, 자, 지금은 돈이 나왔으니까 돈선에서 이렇게 잡고, 이제 트타 같은 경우는 마음속 한켠에 가지고 있는 친구라 이것도 같이 잡아주긴 하거든요. 그 허리띠, 태블망 요런 거 만들 수 있는 템이 아니면 싸움꾼은 잘 안 안 잡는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웬만하면 여기서 렙업을 눌러줍니다. 아, 이것도 여러가지를 한 번에 설명하려니까 살짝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트타 강의는 제가 이번 시즌 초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올린 덱이니까 그냥 아예 트타는 배제할게요. 이 판에 트타는 있다고 확실하게 선을 긋고 감시자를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상점에서는 이거는, 자, 여기서 저의 선택은 조개를 먹어요. 왜 조개를 먹냐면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야스오를 가긴 가는데 야스오와 함께 머릿속으로 리븐과 녹턴을 인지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녹턴과 리븐, 야스오의 공통점은 루난이 들어가게 되면 다 괜찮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루난을 먼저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연우는 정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구원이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초밥집을 한번 보도록 하죠. 그리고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세 번째 상점 들어갈게요. 들어가보면 여기서 자, 척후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척후를 넣어주도록 해야 되는데 지금 이렐리아가 없어서 완벽한 각이 나오진 않죠. 감시와 척후 두 개 중에 하나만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럴 때 항상 고민이 되거든요. 그래도 뭐 감시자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감시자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기서 또 한번 레벨업을 눌러주도록 합니다. 그래야 오 레벨 상점에서 리븐, 야스오, 녹턴 그 중에서 하나 고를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서 저는 막 미래를 바라보고 템을 고르지 않아요. 아, 나 이거 기다렸다가 고연포 한번 만들어볼까? 이런 걸 노리지 않습니다. 저는 당장 만들 수 있는 거, 그런 템을 먼저 먹거든요. 그래서 허리띠를 가져왔습니다. 이 허리띠는 초반에 그 감시척후를 넣었다는 가정하에 이렐리아한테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안 죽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렐을 여기다 두고 뭐 요렇게 딜러를 오른쪽 끝에 둔다든지 아니면 반대쪽으로 요런 느낌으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제가 이 친구가 이렐리아였으면 좀 더 좋은 그림을 볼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이게 지금 어, 완벽한 감시척후가 아니에요. 완벽한 감시척후가 되려면 얘가 이렐리아가 되어야 되고 파이크나 이 세나가 니달리 아니면 리신, 그리고 이 친구를 야스오 아니면 리븐, 그렇게 해서 감시척후 어둠, 군단 요렇게 보거나 감시척후 빛, 군단 이렇게 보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런 덱이라고 보시면 돼요. 초반에 요 정도까지만 맞추시게 되면 사실상 육 렙 reroll은 하실 필요가 없거든요. 삼 다시 이 라운드에. 왜 할 필요가 없냐면 약간 다소 좀, 어, 이성이 안 붙어서 진다고 해도 야스오, 리븐, 녹턴 덱은 삼 코스트 유닛이기 때문에 사 다시 일 라운드에 칠 렙 reroll을 잔뜩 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좀 잘 나오는 쪽으로 꺾는 거는 약간 좀, 어, 롤체를 많이 좀 해보신 분들이 그렇게 하고, 이 판은 야스오 하나만 볼게요. 아, 내 머릿속에는 야스오밖에 없다. 자, 그리고 조개 껍데기가 나왔는데 요거는 살짝 아쉬워요. 왜냐면 다음 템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게 야스오템은 뭐 복원, 정손 다 괜찮지만 허리띠를 활용한 덧발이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리븐 같은 경우는 수은을 주는 경우도 있지만 야스오는 수은을 주는 경우가 거의 없어가지고 덧발이 있으면 엄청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연승을 타셨으면 업해서 뭐라도 하나 더 넣는데 저는 일반적이라 생각하고 여기서 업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삼 다시 이에서는 국룰처럼 내가 돈이 좀 부족하더라도 무조건 육 렙은 찍고 가셔야 됩니다. 육 렙은 찍고 이 상태로 안 돌려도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너무 애매해요. 제가 원하는 그림이 안 나오거든요. 아, 오케이. 자, 이러면 일반적으로는 어, 요런 느낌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야, 이렐리아가 한 마리 나와줘야 좀 깔끔한데? 아, 이 돌리시면 안 돼요. 저는 지금 <laughs> 보여드리려고 잠깐 돌려보는 거고 요 정도만 가셔도 괜찮습니다. 육 렙 조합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가서 요렇게 잡게 됐네요.
길들여지지 않은 것들은
그리고 녹턴을 가장 거의 저는 최후에 보거든요. 오케이. 자, 이러면 칠 레벨에 들어가주면 되는데 잠깐만요. 제가 이렐리아 하나만 좀 보고 갈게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아, 오케이. 자, 이러면 요거가 빠져도 돼요. 이 상태에서 뭐 사어둠, 사어둠 삼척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감시자를 보실 수도 있고, 일반적으로는 요렇게 가거든요. 굳이 사어둠이 아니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야스오는 제가 아까 어떤 템을 들어가도 괜찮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덧발을 먼저 한번 챙겨줄게요. 먹을 수 있으면. 이 덧발을 리신 줘도 되고 얘 줘도 되거든요. 이래? 근데 어둠 덱에서는 리신을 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루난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육 레벨은 거의 뭐 질 상대가 없어요. 지더라도 세게 맞지 않고. 그리고 만약에 이쯤에서 리븐 덱으로 가실 거라면 야스오를 빼고 리븐, 얘를 빼고 니달리, 그리고 여기서 찬란한 고연포, 찬란한 총검, 찬란한 정손 뭐 다 괜찮은데 이번 판에는 좀 안 나왔네요. 야스오템 줄만한 게 아예 없고, 이러면 도장이나 얼심을 가져가시면 되는데 저는 도장을 먹고 보통은 세주아니를 주는 편이에요. 어쨌든 요렇게 완료를 하셨으면 이제는 업을 해서 사 다시 일 라운드에 칠 렙 찍고 모든 걸 정하는 일만 남았어요. 이렇게 칠 렙이 되셨으면 그냥 아무거나 요걸 넣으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이게 일반적으로 맞춰지는 그런 칠 렙 야스오 덱이라고 보시면 돼요. 좀 더 나아간다면, 만약에 제가 이렇게 좀 안 나왔다면 좀 더 돌려서 이거를 이성 붙여주시는 것도 좋아요. 그러니까 뭐가 됐든 요거를 이성 붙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다가 아펠과 다이애나가 나왔다 하면은 감시자를 버리고 유거둠으로 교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이 정도면 좀 끝난 것 같지 않나요? 그죠? 그러면 일단 저는 조합만, 팔렙 조합만 좀 보여드리고 이제 제가 전승 우승한 그 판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야스오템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덧발 두 개도 좋지만 뭐 요렇게 그냥 주는 대로 맞춰주면 되죠. 만약에 여기서 뭐 야스오 줄 템이 없다? 그럼 그냥 곡궁 하나 더 먹어서 루난을 하나 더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업하시면 안 돼요. 원래는 어, 칠 렙 reroll을 좀 쳐서 삼성작을 좀 어느 정도 간을 보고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업을 한 이유는 잠깐 팔 렙 조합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제가 지금 척후가 빠져있는 건 라칸이, 라칸이면 안 돼요. 얘가 그 올라프가 돼야 척후까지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아, 그거는 제가 좀 실수했네요 지금. 에, 아무튼 올라프를 쓰시면 이제 여기에 척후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럴 때는 그냥 곡궁, 그리고 그냥 주는 대로 나오는 대로 요렇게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올라프 나왔네요. 자, 이게 원래는 이렇게 올라프가 되어야 칠 렙 때 요렇게 가시면 됩니다. 칠 레벨에 나왔다. 자, 다이애나가 나오면 바로 요 군단 중에 요거 두 개를 내치시고 요렇게 가주시면 돼요. 아니면 뭐 방금 전에 그 덱을 그대로 쓰셔도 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맞출 수만 있다면 유거둠을 선호하긴 해요. 자, 이 정도면 이제 설명이 거의 다 끝난 것 같고, 아, 배치 배치! 자, 기마가 없을 때, 기병대가 없을 때 저는 배치를 주로 이런 식으로 하는 편이에요.
다이애나는 살짝 이쪽에. 자, 요런 배치를 하는 이유는 일단은 렐이 오른쪽 끝에 두면 대각선으로 아펠리오스한테 스킬을 썼을 때 야스오가 못 받을 가능성이 높아서 아예 그 야스오랑 렐이랑 좀 붙여가지고 렐이 스킬을 썼을 때 그냥 옆에 있어서 받게 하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씁니다. 그리고 덧발은 얘가 굳이 또 받을 필요 없기 때문에 배치에 따라서 이렇게 두셔도 돼요. 근데 저는 오른쪽이 너무 무방비한 것 같아서 주로 이렇게 오른쪽도 많이 두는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강의하려니까 굉장히 헷갈리네. 자, 그러면 이제 빌드업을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완성되는 야스오로 챌큐 전승 우승을 한 그 경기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는 화면은 오 다시 이 라운드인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감시척후로 빌드업 했을 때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중에서도 야스오 이성이 굉장히 빨리 붙어서 아이템 있는 대로 그냥 기병대를 바로 만들고 정손도 그냥 있는 대로 그냥 바로 넣어가지고 템을 다 쓰면서 빌드업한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야스오의 삼신기 그런 쪽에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루난도 없고 뭐 그래가지고 그런 쪽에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그냥 이렇게 주는 대로 맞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찬란한 가인 같은 경우는 먹을 템이 없어서 가져왔어요. 근데 제가 기병대도 있고 약간의 피흡을 가진 정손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단하기도 단단하고 피해복도 되니까 이거 찬란한 가인도 괜찮을 거라 생각해서 가져와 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요 덱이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 아이템은 별거 없어요. 되게 막 덧발 하나 있고 뭐 진짜 시즌 쓰리도 아닌데 가인이온을 받고 있고, 그리고 렐은 수은을 <laughs> 가지고 있고, 그쵸? 근데 이 수은 같은 경우는 이 조합에서 여기서는 렐 아니면 다이애나한테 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서 그 중에서 저는 얘는 가인이 있으니까 수은 정도는 렐한테 줘서 무조건 확정적으로 스킬 한번 사용하게 만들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얘한테 준 것 뿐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는 육 어둠을 맞춘다고 했는데 지금 사 어둠인 이유는 그냥 안 나왔어요. 그냥 <laughs> 나오지도 않았고 야스오만 더럽게 잘 나와서 야스오 삼성이 너무나도 빨리 찍힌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렐 배치를 야스오 근처, 야스오와 두 칸 떨어진 곳에 한다고 했는데 지금 여기다 한 건 보시면 제가 아펠이 없어서 대각선으로 스킬을 안 써요. 기껏해야 이제 파이크 쪽으로 이렇게 스킬을 쓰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놔도 무방하겠다 생각해서 파이크를 왼쪽에 야스오와 함께 이렇게 두었을 뿐입니다. 혹시 기병 야스오라 들어가서 같이 렐 버프 받을 수도 있으니까요. 아무튼 아 이거 설명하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심오하게 플레이했었나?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사실 뭐 그냥 별다른 생각 없이 매번 사용하던 감시척후 어둠 혹은 감시척후 빛 요거 두 개만 바라보고 거기에 번외편으로 뭐 암살자 정도만 생각하고 한 판인데 잘 풀렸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기병 야스오를 잠깐 전투를 보여드리면 요즘 트타덱 굉장히 많잖아요. 이 친구 상대로 야무지게 좋아요. 자, 전투를 한번 보자면 이번 판은 아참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지금 이 판을 제가 돌려보진 않았지만 전부 다 에이디예요. 그러니까 이 판은 템포 자체도 좀 빨랐고 그거는 뭐 오른쪽에 체력이 증명하죠.
그리고 나서 음 좀 박빙의 그런 승부였기 때문에 긴 거를 찾으러 뭐 팔 렙에 많이 돌릴 수도 있고 구 렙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많이 안 나와서 다들 지금 에이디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전승 우승 한 판인데 만약에 딩거가 있었으면 전승 우승이 살짝 힘들었을 수도 있던 그런 판이에요. 어쨌든 또 다음 대전에서 스타를 만나가지고 또 혼내주고, 여기서 저는 좀 고민하는 거예요. 야스오 삼성도 찍었고 전부 다 에이디인데 굳이 내가 여기서 더 돌려서 삼성작을 뭐 다른 거 노려보는 것보다도 구렙 가서 철갑을 넣어주면 그냥 안 지겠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여기서 살짝 이 싸움에서 질 거, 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잠깐 했지만 여기서 이기고 나서부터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이거는 무조건 피백 우승이다 가 이 시점에 생각이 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피백 우승이란 생각이. 그리고 나서 진짜 대박인 건 또 하나 철갑을 먹었다는 거죠, 여기서. 그리고 저는 전승 우승을 위해 평소 같으면 돈을 안 쓰고 모았겠지만 이제는 저는 일 등 하는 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일 등은 베이스고 무조건 전승 우승, 그런 베이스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티모가 나와도 티모를 안 삽니다. 원래라면 샀겠지만 말씀드렸죠? 그냥 전승 우승이 아닌 피백 전승 우승을 노리고 있었다고. 그리고 이렇게 한번 바꿔보지만 다시 한번 둘러봐요. 둘러보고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라고 해서 다시 철갑 하나를 더 넣습니다. 아무리 둘러봐도 지금 전부 다 에이디, 여기도 리븐, 이렇게 에이디. 그렇기 때문에 철갑과 기병을 두른 이 야스오를 잡을 사람은 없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리고 렐 궁이 제가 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했죠. 파이크 쪽으로 이렇게 쓴다고. 그래서 파이크랑 야스오를 같이 둬서 야스오만 그냥 겸사겸사 받고 그 스턴을 걸려있는 동안 상대를 때려준다는 그런 배치를 했다고 했는데 그대로 나온 판이에요. 그냥 계획대로. 그리고 지금 잭스가 나와서 한번 둘러봐요. 여기서 이거 사철갑? 하고 둘러봅니다. 여기도 에이디, 에이디, 뭐 에이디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 오케이, 이거는 잭스를 쓰자, 잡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과감하게 감시자를 빼고 잭스를 넣어줬다고 보시면 돼요. 이러면 사철갑이 돼서 안 질 거라는 확신이 있었으니까요. 자, 여기도 이제 기사철갑 사기사 잭스 덱인데 요것도 굉장히 저는 많이 쓰거든요. 저 덱을 어떨 때 많이 쓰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 빌드업, 척후 감시 혹은 척후 감시에다가 빛 어둠 둘 중 하나 곁들이고 칠 렙 reroll을 쳤는데 간혹 잭스가 엄청 잘 나올 때, 그와 반면 야스오랑 리븐은 안 나올 때, 저럴 때 저 덱으로 많이 갈아타요. 특히 피바 주고 루난 주고 리븐 덱 가려고 할 때 나왔을 경우가 가장 꿀이거든요. 야스오 덱은 아무래도 템트리가 살짝은 다르다 보니까 아무튼 그럴 때 많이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볼베랑 아이번을 지금 잡고 있는 이유는 지금 팔어둠과 함께 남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거 잘하면 조금 철갑이 뚫릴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약간 들어가지고 저걸 잡아서 바꿀 준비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막상 바꾸지 않는 이유는 아까 싸워서 이긴 상대이기 때문에 안 바꾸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전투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 건데, 어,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봤을 때는 배치가 살짝 미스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스오를 오른쪽으로 보냈으면 좋았겠지만 뭐 그거는 그렇다 쳐도 다이애나랑 비에고 배치가 살짝 애매했던 것 같아요. 좀만 더 배치 잘했으면 다이애나를 왼쪽으로만 한 칸 보냈어도 좀 끌어왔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던 그런 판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저 기병대와 그 찬란한 가인이 되게 큰 역할을 했죠, 이 전투에서. 어쨌든 이렇게 강의 영상을 한번 해봤는데 제가 말한 게 정답은 아닙니다. 그냥 제가 사용하는 걸 얘기했을 뿐이고, 그리고 이 외에도 저는 좀 클레드 덱 정말 뭐 이상한 것도 많이 하거든요. 나오면 진짜 케일 덱도 하고. 아무튼 뭐 감사합니다.